자, 우리 선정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지를 풀이할 건데요. 선생님이 어, 전체 문제 중에서 이제 네 문제를 골랐습니다. 어, 객관식 두 문제, 그리고 이제 우리 서술형 두 문제요. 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 받으신 배포 자료에 보시면 어, 정답만으로 알 수 없는 어, 그런 좀 고난도 문제들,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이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잠깐 선생님 소개하고요. 자, 객관식 십오 번 문제로 갈 건데요. 우리 객관식 십오 번 문제는 어, 나머지 정리 문제예요. 자, 읽어보죠. 자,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대. 자, 뭘로 나눈다 그랬어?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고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다 이랬습니다. 자, 이 다항식 에프엑스를 다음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의 상수항은 무엇인가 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일단 나머지 정리가 나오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어, 일단 식을 세우셔야 됩니다. 검산식이죠? 자, 검산식 한번 세울게요. 자, 일 단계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다. 음, 몫은 몰라요. 그래서 그냥 q로 놓고. 나머지가 얼마예요? x 플러스 일이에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같은 식을 이번에는 뭐로 나눴냐면 x 빼기 일로 나눴고 그때 나머지가 얼마였어요? 사였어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어, 몫이 모르니까 음, 다르게 표현하시고 어, 나머지 표현하세요. 자, 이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삼 차로 나눌 때 나머지를 물어봤어요. 자, 써볼게요. 자, 우리가 x제곱 플러스 일 어, 왼쪽에다 쓸까요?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삼 차로 나눴고 몫은 몰라요? 그래서 Q double prime 썼어요. 자, 그때 이제 우리가 나머지를 뭐냐? 어, 그래서 나머지의 상수항이 뭐냐? 라는 질문인데 이 자리에 이제 나머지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나누는 식이 자, 몇 차야? 어, 나누는 식이 삼 차야. 그렇다면 나머지는 몇 차예요? 자, 우리 나누는 식이 삼 차면 나머지는 이 차, 일 차, 상수항 다 되죠? 그래서 이 차 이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나머지가 최대 이 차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R 자리에 들어가는 식을 이제 이렇게 세워볼까요? 이 차니까 이렇게 세워볼 수 있죠. 자, 보통 이제 나머지 정리 문제는 이렇게 검산식을 세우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근데 이제 검산식을 세웠으면 우리가 이제 보통 아, 이 R을 구해야 되니까 문자 세 개가 있으니 아, 요 식들을 가지고 연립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근데 이 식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달랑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를 가지고 이 문자 세 개를 어떻게 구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를 다 어, 우리가 이제 문자는 세 개인데 식 두 개밖에 없으니 이걸 다 대입해서 연립한다 라는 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먼저 보셔야 돼요? 이 차식으로 나눌 때 식을 보셔야 돼요. 이 차식으로 나눌 때 식을 봐봐. 이 차식으로 나눌 때 식을 보니까 얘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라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거래요. 뭐를? 에프엑스를. 자, 그럼 그거를 여기에 적용시켜 볼게요. 자, 기억하셔야 될 게 뭐라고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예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니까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여기서 나머지가 나와요, 안 나와요? 그렇죠. 여기선 딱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이 값은 한 덩어리로서 x제곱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가 나올 게 없어. 그럼 여기 봐봐. 얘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뭐 나와야 돼? x 플러스 일 나와야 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려면 얘를 이제 다시 써보자 이거야. 자, 얘 이제 써볼까? 얘는 이제 결국 이런 거죠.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눌 때, 자, 이 부분에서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로 나눌 때 어, 몫이 뭐가 있겠고 그 다음 나머지 x 플러스 일이 나와야지 이렇게 쓸 수 있죠. 다시 한번. 자, 동일한 에프엑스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고 우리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무조건 얘가 나와야 되는데 에프엑스식을 다시 쓴 요 세 번째 식을 보니 아니 얘로 나눌 때 나머지는 여기서 나와 안 나와? 아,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가 무조건 무조건 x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나머지가 나오려고 봤더니 뭐로 나눈대? 이 차식으로. 그래서 주어진 식이 이 차식이니까 최대 이 차니까 얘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거 나와야지 라고 얘를 다시 쓴 거예요. 결과적으로 얘는 얘다, 얘는 얘다, 얘가 얘다, 얘를 다시 쓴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시니까 에이엑스제곱으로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뭐 들어가? 그렇죠. 여기 A 들어가야지. 그래야 쭈안 이렇게 되니까 에이엑스제곱이죠. 그러니 여기서 이제 여기가 에이엑스제곱으로 시작되니까 요거 이렇게 쓴 거다 보니까 어머, 되게 좋은 게 있어요? 없다고요? <laughs> 자, 이렇게 쓰면 좋은 게 없어요? 얘랑 얘랑 차이점 뭐예요? 얘는 문자 몇 개? 어, 에이비씨 세 개였고 얘는 문자가 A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확 줄어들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식 써먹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식을 보면 끝이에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사래요. 즉, 우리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도 얘기하죠. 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에프 일은 얼마다? 그렇죠. 양변에 x자리에 일 대입하면 이건 영이 되고 에프 일은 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조건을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적용시켜보면 에프 일 구해볼게요. 자, 에프 일 그랬더니 x에다 일 대입하면 영이 되네요. 어, 그리고 얘는 이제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그런데 x에다 일 대입하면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일 대입하면 이의 이 더하기 이네요. 그래서 이게 이에이 플러스 이랑 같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어, 에프 일은 음, 다 대입하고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 그게 바로 사와 동일하다. 그럼 이에이는 이, a는 일. 그래서 a가 일이니 아하, a가 일, 여기가 일 나왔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나머지의 상수항 구하래요. 자, 이게 이제 나머지였는데 여기서 상수항 구해보래. 그럼 전개해볼까? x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 더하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상수항은 이. 그래서 상수항은 몇 번? 이. 정답 사 번에 들어갑니다. 자, 우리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나머지 정리에서 아주 중요한, 어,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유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어서 선택한 문제입니다. 어, 이번 중간고사에서 여러분들이 나머지 정리 많이 보실 유형은 바로 이 차식으로 나누는 거, 일 차식 나누는 거, 그리고 이 이 차와 일 차를 합친 삼 차식으로 나누는 거. 요거 되게 많이 보셨을 문제고 중요한 문제다. 그렇게 나오면 세 개를 검산식 세워라. 그리고 검산식 세운 마지막 조건을 보실 때 우리는 이 차식으로 나눈 거 먼저 적용을 해라. 아, 그래서 문자 세 개로 놨다면 이 차식을 적용하면 아, 이렇게 문자가 한 종류로 축소가 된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원리를 적용해라 어, 라는 문제였어요. 자, 다음 문제로 가자. 와, 다음 문제는요. 이제 형광생들과 미리 이제 선정고 일 학년 작년 문제를 이제 풀었어요. 선생님이 이제 현장 강의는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겨울방학 때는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할 과목들이 되게 많죠. 수학 원만, 어, 고등수학 상뿐만 아니라 뭐 하, 수원, 수투, 기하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학생들마다 자기의 어떤 그 취향에 맞춰서 <laughs> 어, 계획에 맞춰서 다양한 과목들을 수강하지만 이제 삼월 달이 시작되고 이렇게 학기가 시작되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시험 대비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험 대비를 할 때는 이제 각각 난이도별로 어, 교과서에서 출제되는 중요한 유형으로 시작해서요. 여러분들이 각 학교별로 작년 기출, 재작년 기출, 재재작년 기출 문제들을 시간 재고 푸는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풀었었는데, 오, 선생님 되게 신선했던 게 그 선생님 수강생들 중에서 가장 top class인 반에서 이 문제들을 좀 의외로 어려워했어요. 한번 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는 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의 그림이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자, 에이비의 길이가 오니까 여러분 여기 사이에 딱 오라고 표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어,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피에이비가 사십오 도 이하일 때 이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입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예요. 아니, 우리가 각도가 나오면 조금 긴장을 하게 되는데 피에이비가 사십오 도 이하입니다. 자, 그림 볼까요? 자, 피에이비가 사십오 도. 자, 피에이비가 어디냐면 피, 에이, 비 요각이에요.
얘가 사십오 도를 넘어가면 안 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떨 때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일까? 자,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해야 되는데 얘가 사십오 도가 맥시멈, 그러니까 최대란 얘기죠. 사십오 도를 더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잠깐 생각해 볼게요. 삼각형, 자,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이 넓이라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자, 밑변 얼마로 고정되어 있어요? 어, 오로 고정되어 있죠? 그리고 높이인데 이 높이가 어디냐? 점 P에서 에이비의 수직으로 내린 이게 바로 높이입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높이가 어때야 돼요? 가장 커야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노, 높이가 가장 크려면 얘가 이제 계속 무한대로 커지지가 않는다라는 걸 생각해 보면, 아, 결국 얘가 어떨 때, 각도가 어떨 때 이 점 P에서 내린 길이가 어, 커질까요? 그렇죠. 얘가 사십오 도일 때 가장 크겠죠. 얘가 사십오 도일 때요. 그러면 우리가 이 길이는 결국 얘가 사십오 도일 때 그때 만나는 길이입니다. 자, 이걸 보고서 섣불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얘가 사십오 도인데, 음, 사십오 도? 그래서 여기는 구십 도? 이렇게, 어, 우리가 원하는 뭔가 구십 도가 나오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상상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어, 여기서는 사십오 도가 최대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를 지나는 어떤 직선과 A를 지나는 기울기가 사십오 도인 직선과 이차 함수가 만나는 그런 교점 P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려웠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 한다? 어, 점 P의 좌표를 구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점 P는 뭐라고요? 이 직선 L이라고 놓을게요. 자, L의 방정식을 써보자. 그랬더니 우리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뭘 알아야 구할 수 있어요? 한 점과 기울기죠. 그래서 기울기가 <coughs> 기울기가 탄젠트 사십오 도죠. 그래서 y는, 자, 기울기 자리에 뭘 써요? 탄젠트 사십오 도. 그 다음에 누굴 지나요? 그랬더니 A라는 점 지나는데 A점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A를 A라고 주고 B는 오만큼 더했으니까 이렇게 놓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탄젠트 사십오 도 얼마죠? 일이죠. 자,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서 노파심에 적어드리면 탄젠트 삼십 도는 몇 분의 몇? 어, 루트 삼분의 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언제 최고? 어, 중삼 삼각비 할 때. 그래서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a 나왔어요. 자, 그럼 이차 함수 볼까요? 이차 함수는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라고 줬냐? 그랬더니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일이고 a를 지나고 또 a 플러스 오를 지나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이 둘이 만나는 점이 점 P예요. 자, 그러면 이 둘의 교점을 이제 해보자. 그랬더니 같다고 놓고 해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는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방정식에서 해를 구할 때 똑같다 그래서 탁 약분하면 돼요? 원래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영이 되는 근을 우리가 놓치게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점 P의 좌표는 A, A 플러스 오 사이에 있는 좌, 값이기 때문에 A가 절대 될 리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얘로 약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약분하시면 일이죠. 자, 마이너스 있었어요? 음, 그래서 넘기면 x는 a 플러스 뭐가 돼요? 음, a 플러스 사가 되더라. 그럼 x가 a 플러스 사니까, 여기 a 플러스 사니까, 자, p의 y좌표가 나오겠죠. 볼까요? 음, 그랬더니 a 플러스 사일 때, 오, 아무 데나 넣으면 되는데, 여기다 a 플러스 사 넣을까? 어, 그럼 높이는 얼마예요? 사죠. 그래서 그때 이제 높이가 사가 되니까, 아, 최대값은 얘가 사가 될 때 최대다. 그럼 얼마예요? 음, 넓이의 최대값은 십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오 번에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객관식이었는데요. 이 문제가 왜 어려웠냐면 이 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우리가 직선이 어떨 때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냐라는 걸 생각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자, 각도가 사십오 도 이하기 때문에 사십오 도일 때 최대한 벌어져야 높이가 최대고 그래서 결국 삼각형의 넓이는 최대일 수밖에 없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이 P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이 차 함수의 식 세워서 둘을 연립하셔서 X값 찾아나가는 과정이에요. 아이디어가 처음에 시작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마무리 계산은 그렇게 크게 복잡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객관식 문제까지 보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가야죠. 어, 서술형으로. 어, 이런 경우들을 은근히 많이 봐요. 선생님, 저는 시간이 없어서 서술형을 풀 수 있었는데 못 풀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요. 자, 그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죠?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문제는 다 건드려보고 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를 팍 풀고 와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어, 혹시 좀 꼼꼼하게 푸시는 분들, 어, 너무 이제 지나치게 한 문제에 매달리는 연구가 형들, 이런 분들은 꼭 시간 관리하는 연습하실 때 어, 적당히 쿨하게 푸는 <laughs> 어떤 그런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정말 풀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어디선가 본 거, 본 것 같아서 한 십 분가량 붙잡고 있어서 저 뒤에 서술형 쉬운 것들 두세 문제 십오 점짜리 있잖아. 어, 총 합쳐서 십오 점인데 그런 거 놓쳐서 억울해하는 경우들 선생님 진짜 많이 봤기 때문에요. 우리 일 학년들은 시험 대비할 때 다른 거 말고 시험 시간 관리 요령을 여러분들이 꼭 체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그런 것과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다음 다항식에 대한 인수분해. 자, 서술형 이제 삼 번 문제인데요. 선생님 이제 남은 문제가 서술형 삼 번과 사 번이에요. 자, 서술형 삼 번은 인수분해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x랑 y랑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가 여러 개 섞여 있을 때 인수분해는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하면 돼요. 뭐라고요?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 근데 이렇게 x도 이 차가 있고 y도 이 차가 있으니 얘는 이제 너무 공평하죠? 어, 그럴 땐 어떻게 한다? 맘대로 해라. 어, 맘대로 해라. 그래서 선생님은 일 단계 x에 대해서 정리할게요. 그럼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x에 대한 일 차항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일 빼기 오와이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있으니 이제 y로 해볼까요? 자, x에 대한 상수항 여기 있네요. 어, 자, 요 자리 무슨 자리라고요? x에 대한 상수항. 어, 그러면 x에 대한 상수항이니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 어, x가 없는 것들. 자, 그런데 이제 마이너스를 밖으로 뺄게요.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요 부분이 인수분해가 될까요? 오, 되네요. 음, 그리고 상수항이 일이니까 이제 이렇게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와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럼 만나볼까? 삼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인수분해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하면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이게 두 개 곱해서 나오는 거니까 삼와이 빼기 일, y 빼기 일 이렇게 써주시고, 그죠? 둘을 곱해서 이렇게 나올 거고. 근데 앞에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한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어, 음, 우리가 일 빼기 오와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와이고 이렇게 하면 삼와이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들어가면? 어, 그러면 이렇게 가면 이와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렇게 가면 되니까 한쪽은 플러스를 해줘야 되겠다. 그죠? 왜냐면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러니까 둘을 곱해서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만나볼게. 이렇게 하면 이와이 빼기 이고 이렇게 하시면 삼와이 빼기 일인데 그럼 오와이 빼기 삼이죠. 안 되네? 그럼 부호를 또 바꿔보는 거지 뭐. 이렇게. 그죠? 그럼 이렇게 가시면 이와이 빼기 이고 이렇게 가시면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일입니다. 그러면 오, 이렇게 했어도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호를 잘 조작을 하실 때 어, 이렇게 하니까 음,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얘가 이제 더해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더해서 이렇게. 하하. 그러면 이렇게 해보지 뭐. 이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이엑스고 이렇게 했을 때 되니까 뭐 이렇게 해보자.
음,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육 와이 빼기 이고 y 빼기 일이니까 일 빼기 오 와이가 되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좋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오 와이 되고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죠? 음, 그래서 다시 앞에 있는 최고차항 계수 이를 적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를 뒤에다 적었고, 그 다음에 상수항에 있는 거를 앞에 적었고, 그래서 앞에 두 줄은 곱해서 나오는 걸 써주고, 뒤에 있는 거는 X자로 나오는 거 두 개 곱해서 두 개 곱해서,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나오는 걸 생각해주면 되는데, 부호를 맞춰보니까 아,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붙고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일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러면 x 빼기 이렇게, 그죠? x 빼기 삼 와이 빼기 일, 이 엑스 플러스 y 빼기 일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laughs> 그죠? 끝났네요. 그래서 답은 요거 마무리해서 쓰면, 자, 마이너스 붙여서 쓸까요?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y 빼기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서술형 삼 번 문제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음. 자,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는 여러 개의 문자가 나왔을 때 내림차순 정리해서 하는 건데요. 복이차식 인수분해도 어려워지면 되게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선생님 저는 복이차식 인수분해가 어려워요 라고 하는 분들은 대성고 일 학년, 어, 선생님이 대성고 일 학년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지 풀이 영상도 올려드렸거든요. 대성고 일 학년 마지막 문제를 꼭 한번 일-, 보세요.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중간고사 마지막 서술형, 거기 보시면 복이차식 인수분해를 <laughs> 활용한, 어, 계산이 나옵니다. 아주 좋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같이 곁들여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보죠. 자, 선정고등학교 하이라이트 문제, 이게 가장, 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배점도 사실 높죠. 육 점. 하지만 선정고등학교에서 가장 높은 배점이 육 점이긴 하지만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 젠틀한 상황이죠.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서술형 한 문제 십 점짜리도 있고 구 점짜리도 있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 그래도 <laughs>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배점이 괜찮죠? 자, 다음 중 모든 계수가 영이 아닌 상, 어, 정수래요. 어머머머. 모든 계수가 뭐라고요? 영이 아닌 정수다. 자, 요 말이 있었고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합니다. 자, 에프아이와 에프아이 플러스 일은 모두 실수래요. 잠깐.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사 차 다항식 식을 아세요? 몰라요. 우리가 지금 주어져 있는 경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웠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 해준다? 식을 세워줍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그러면 일 엑스 사 승, 에이엑스 삼 승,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에프아이와 에프아이 플러스 일이 모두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오, 선생님, 여기 제가 계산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에프아이는 여기다 i 대입하잖아. i 사승, 에이아이 삼승, 비아이 제곱, 씨아이 더하기 d 이렇게 되는데 i 삼승은 뭐야? 마이너스 i죠? 이렇게. i 사승은 뭐야? 일이죠? 비아이 제곱 뭐야? 마이너스 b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얘가 어, 실수부와 허수부로 좀 이렇게 분리를 해보면 얘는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에이아이고 얘는 마이너스 b죠. 어, 얘는 씨아이죠. 그리고 플러스 d죠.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얘가 실수래요. 문제에서 에프아이와 얘는 다 실수라 그랬어요. 그러면 실수이려면 얘가 허수부가 얼마여야 돼요? 그렇죠, 영이에요. 따라서 얘가 영이라는 조건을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A와 C는 같다. 이제 이렇게 써볼게요. 그럼 A와 C가 같으니 자, 여기 씨엑스를 에이엑스라고 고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런 아이디어에 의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에프아이 플러스 일을 계산해 볼게요. 그럼 또 하는 거야. i 플러스 일의 사승 이렇게. 그 다음에 A, i 플러스 일의 삼승, B, 자, B, i 플러스 일의 제곱, A, i 플러스 일 더하기 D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i 플러스 일의 사승, 삼승, 이승 이거 좀 까마득한데 아니에요. 하면 돼요 또. i 플러스 일의 제곱은 i 제곱 이 아이 플러스 일인데 이 아이죠 그냥. 자, i 플러스 일의 삼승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i 플러스 일 하나만 더 추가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 제곱 뭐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아이 이렇게 들어가요. 자, 만약에 i 플러스 일의 사승은 얘를 제곱한 거니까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가보자. 그러면 i 플러스 일의 사승은 마이너스 사고요. 자, a에다가 요거 곱할 거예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i 플러스 일의 제곱이 요건데, 이 아이인데, 이 아이에다가 b를 곱할게요. 그러면 이 비아이죠. 됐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세 개 됐어요, 벌써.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A, D 이렇게 나오는데 얘 역시 실수부, 허수부로 분리수거를 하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어, 마찬가지로 얘도 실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는 허수부가 얼마여야 돼요? 이제 허수부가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만 쓰면 될 것 같아. 그지? 그러면 우리 i가 붙은 놈만 쓰자. 자, 이렇게 가면 이에이아이예요. 어이구, 이게 뭐 그라데이션이. 자, 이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비아이죠. 어, 이비아이. 그 다음에 에이아이죠. 여기다가 에이아이니까 A를 하나 추가하면 삼 에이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i의 앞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허수부는 삼 에이 플러스 이비인데 그게 영이라는 얘기야. 그럼 이비는 마이너스 삼 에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자, 여기서 알게 된 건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다 라는 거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쏠랑쏠랑 했더니 마무리. 음. 자, 마무리. 자, 마무리 이제 다 갈게요, 이제. 그렇다면 에프엑스는 이제 이렇게 식이 된 거죠. 에프엑스는 엑스 사승, 에이엑스 삼승, 자, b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x 제곱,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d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요거 볼까요? 자, 루트 이십칠 빼기 에프투가 허수래요. 우리 얘가 허수이려면 루트 안에 있는 값은 양수야, 음수야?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게 허수이려면 얘가 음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음수란 얘기는 에프투가 이십칠보다 크다. 그래서 에프투가 이십칠보다 크다란 얘기예요. 한번 써볼게요. 에프투는 이 대입하면 이는 사, 육 에이, 이 에이, D 이렇게 들어가나요? 음. 그럼 계산하시면 이게 얼마예요? 사 에이인가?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D가 뭐보다 크다? 뭐보다 크다? 에프투는 이십칠보다 크다. 그래서 사 에이 플러스 D는 뭐보다 크다? 십일보다 크다. 됐나요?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모든 계수의 절대값이 사 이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계수가 자, 사 차항 계수 일이고 삼 차항 계수 A고 이 차항 계수, 일 차항 계수, 상수항 이렇게 남는데 이때 B가, B가 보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였어요. 근데 이게 정수여야 되거든요. 모든 계수가. 모든 계수가 영이 아닌 정수거든요. 그러면 A라는 수는 어떤 수여야 돼요? 지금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니까 A는 뭐의 배수? 그죠? A가 이의 배수여야 탁 약분해서 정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A가 만약에 이라고 생각해보면 A 이 대입하면 쏠랑쏠랑 약분해서 B는 어, 마삼이 나와요. 자, 그러면 C는 A랑 똑같은 거니까 얘는 생각 안 해도 되겠죠? 얘는 이제 이고. 자, 그러면 이제 그때 D는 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사 에이 더하기 D가 십일보다 커야 되는데 A가 이라면 팔, D는 삼보다 크다. D는 삼보다 크다라는 말이 나오네. 근데 우리가 모든 계수는 절대값이 몇이야? 사 이하니까 삼보다 큰 값이 중에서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사밖에 없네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A가 사라면, 이제 A가 사라면 쏠랑쏠랑 약분하면 이게 마이너스 육이잖아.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어, 모든 계수의 절대값이 사 이하가 되는 경우는 요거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선생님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나요? 이럴 수 있는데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면 될까요? 한번 볼게요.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면 얘가 얼마예요? B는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예요. 자, 그럼 D는 어떻게 되나 볼게. A가 마이너스 이라면 마팔인데 팔 넘어가면 D는 십구보다 커. 그럼 이게 돼? 안 돼. 모든 절대값 사 이하니까 얘도 안 돼. 그래서 될 수 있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됐죠? A가 영일 수 있나요? 어우, 그것도 안 돼요. 영이 아닌 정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될 수 있는 케이스는 요거밖에 없다. 그럼 끝났다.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결론적으로 에프 삼의 값을 구하는 과정. 자, 마지막 에프 삼은 팔십일, 이십칠 에이인데 A가 이, 그 다음에 어, B가 뭐였습니까? B는 마삼이었죠? 마삼에다가 x제곱은 구, 에이엑스인데 A가 뭐예요? A가 이고 X가 삼, 플러스 D인데 D는 사예요. 그럼 이게 얼마냐면 오십사잖아. 팔십일, 오십사, 이십칠, 이, 삼은 육이니까 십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얼마죠? 구십일? 구십일 하시면 어, 이렇게 되나요? 백십팔. 그래서 정답은 백십팔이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계산하셨더니 어, 답이 나오죠. 자, 서술형 사 번은 복소수에 대한 문제였는데 에프아이와 에프아이 플러스 일이 실수다라는 것과 루트 값이 허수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해석하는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어, 함수값이 실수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하고 이 식을 세우기 시작하면 나머지 부분들은 허수의 성질에 의해서 무난하게 가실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이제 오늘 선정고 일 학년 이천이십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들을 선생님이랑 만나봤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해설 강의 들으시면서 혹시 뭐 질문사항 있거나 이러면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어, 여러분 꼭 남은 시간 동안 마무리 잘 하셔서 어, 이번 중간고사 꼭 고득점 쟁취할 수 있기를 선생님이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